안녕하세요. 제주 킴스입니다. 어, 거의 한 달 보름 만에 영상을 만들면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그동안 한 달 보름 정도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 일들로 인해서 좀 많이 바빴습니다. 생각한 게 있어서 조그마한 과수원을 하나 구하느라고 또 좀 다니느라고 또 힘들었지만, 이제 삼월 들어가면서 이제 과수원에 전정도 해야 되고 파쇄도 해야 되고 또 거름도 줘야 되고 막 이런 일들 때문에 조금 많이 바빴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서 인사드리게 된, 됐는데요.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그 작년에 이맘때쯤에 심었던 미니 단호박이 된 단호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저도 올해 이제 심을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작년에 이제 두 가지 작물을 이 과수원 밭에 빈 땅에 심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빈 땅이지만 저렇게 빈 땅에 일부에 나무가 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좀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이 과수원 잔뿌리들, 그러니까 뿌리들이 좀 이렇게 좀 넓게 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막 로타리를 친다든지 내지는 이런 것들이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예, 미니 단호박을 키우다가 잔뿌리, 그 감귤나무 뿌리들을 건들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했었죠. 특히 어, 제가 뭐 필요한 장비가 보통 귤 농가에서는 뭐 운반기라든지 파쇄기라든지 이 정도기 때문에 저 들어오는 입구가 진짜 좁습니다. 좁아서 이 트럭 한 대가 겨우 들어올 정도만 한데, 어, 불편하면서도 그렇게까지 많이 불편한 거는 못 느꼈죠. 왜냐하면 이용하는데 별 문제는 없었으니까. 근데 이거를 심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농기계를 알아보니까, 하, 일단 관리, 일반 관리기로는 이 감귤 과수원을 이 갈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 농업기술원에 그 관리기 임대를 문의를 했는데, 어, 일반 과수원은 이렇게 잡초들이 많기 때문에, 잡초가 많고 잡초층이 두껍기 때문에 관리기로 하는 건 힘들고 차라리 포크레인으로 들어와서, 어, 한번 뒤집어 엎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지금 시기가 시기다, 시기다가 보니까 일반 농기계 임대소에서 빌리는 포크레인은 지금 대여하기가 힘들고 날짜상으로, 둘째는 일반 포크레인을 들여오자니 가격이 진짜 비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었죠. 그리고 일반 포크레인은 여기 들어오기도 힘들고, 그래서 결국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심을 자리에다가 심을 자리를 팠습니다. 밑거름을 주고 이제 같이 섞어 놓은 거죠. 지금 땅을 이제 삽으로 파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잔뿌리층이 거의 두꺼워요. 막 이만치, 이 지금 뿌리인데요. 이만큼 두껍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심어보니까 제일 문제점이 잡초. 농사는 항상 잡초가 제일 문제인 걸 알고 있었지만 여기는 너무 심했죠. 작년에는 이렇게 밭을 갈아엎는다든지 밑거름을 준다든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였고 처음 해보는 거였지만 뭐 방법도 몰랐고 하니까 그냥 이 땅에다가, 맨 땅에다가 심고 주변에다가 이제 거름을 좀 주는 그 정도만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잡초가 올라오는데 호미를 들고 다니면서, 왜냐면 그때 요만한 땅에다가 심었으니까 호미질을 하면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일단 뭐 그러니까 체험식으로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만 했었죠. 근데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잡초가. 네, 호박이 뻗어나가는 그 속도도 있지만 잡초가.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예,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 그래서 지금 묘종을 약 사백 개 정도, 예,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백 개 정도를 준비를 해놓고 육모장에 가서, 예, 묘종을 사왔고 준비를 해놨고, 저 위에 보시면, 예, 빈 땅에 이렇게 비, 비료 포대들이 있는데요. 저쪽은 다 제가, 어, 밑거름을 주고 갈아놨습니다. 갈, 간 것보다 삽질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지금 약 일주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번 주에 비닐 멀칭을 하고, 비닐 멀칭을 하는 건 뭐 보온도 있었지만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지만은 물론 한 번도 안 해본 겁니다. 여기 그 농협 농자, 농자재 그 파는 곳에서도 비닐 멀칭을 안 팔아요. 네, 그것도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 근데 뭐 덮어서 최대한 잡초를 막는, 예, 방법을 취하기 위해서 비닐 멀칭 작업을 이번 주에 진행을 할 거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이 땅에다가 정식을 할 예정입니다. 일부러 너무 빨리 작년에 해보니까 막 여기저기, 어, 뭐라 그러죠? 빠르게 번지기 때문에 조금 넓게 넓게 심을 예정이에요. 땅은 좀 넓고 또 뭐라 그러죠? 그 묘종은 많이 없기 때문에 넓게 넓게 좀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리를 좀 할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안 심는 쪽에 빈 땅에는, 어, 저 부직포를 가져다가 덮을 예정입니다. 잡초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좀 덮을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위에도 잡초가 있는데 뒤집어 엎고 나면 뿌리층이 이 정도 두껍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얘는 말라 죽겠죠. 그런 식으로 올해는 일단 약 사백 개 묘종을 가지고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제가 미니 단호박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예, 관리가 편했고, 둘째는 어, 다른 호박보다는 수익이 좀 낮다는 이유였습니다. 어, 저한테 글을 주셨던 분들 중에서는 뭐 도전을 응원한다 이런 분들 계셨지만 솔직히 도전은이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는 생계였죠. 그냥 예, 농가에서 수입을 좀 늘려보기 위한 생계였습니다. 그래서 며칠 힘들었습니다. 좀 작긴 해도 삽질을 하느라고 조금 힘들긴 했어요. 근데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가 없으면 뭐 잇몸으로라도 먹는다고, 예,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 놓을 예정입니다. 뭐 다른 분들 뭐 이랑도 만들고 막 이런다는데 그것까지는 못 하겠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상태로 해서, 예, 그 다음에 뭐 흰가루병하고, 어, 진딧물, 예, 이거 조심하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작년에도 흰가루병은 작년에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딧물이 있었기 때문에, 진딧물은 어, 막걸리를 좋다 그래서 막걸리를 뿌렸더니 괜찮더라고요. 막걸리를 뿌리는 이유는 그냥 간단합니다. 어, 미니 단호박도 여러 농가에서 많이 나오겠죠. 근데 조금 더 차별화 둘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약을 안 하는 겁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을 할 예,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심고 나서 이제 진딧물이 오면 이제 약통에 담고 그냥 막걸리 그 부분하고 천, 친환경 뭐, 뭐 진딧물 방제제 정도, 그 정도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엊그저께 인터넷 보니까 방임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마 그게 거의 그냥 내버려 둔다는 얘기 같은데 아마 거의 그런 식으로 해서 예, 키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저희 귤 농가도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되면 일은 많지만 수익이 없죠. 그런데 겨울 때 돼서 수확을 할 때쯤 돼갖고 이렇게 뭐 밀감값이 떨어지고 이러면 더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먼저 약 사백 개의 묘종을 가지고 시 한번 해보고, 어느 정도 그때 열일곱 개 정도를 요 조그만한 땅에다가 심었는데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번져나가더라고요. 예, 이쪽에다 심었었는데 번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넓은 땅을 좀 활용하면서 심어 볼 예정입니다.
아마 올해 잘 되고 나면 내년에는 좀 더 더 넓게 빈 땅들을 더 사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죠. 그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어차피 상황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음 주에 정식을 위해서, 예, 오늘도 뭐 이렇게 마른 잡초들은 거들어내고, 예, 진행을 하는 중입니다. 어, 궁금해 하셨던 분들을 있으셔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좀 쉽지 않은 거죠. 일반적인 방식이 아닌, 일반적인 관행적인, 보통 일반 관행으로 보통 분들이 하시는 그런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한다는 게 저한테도 조금은 겁이 납니다. 또 올해는 어떻게 될 건지, 아, 겁이 나고 또 수확량도 어느 정도 될지 좀 겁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후 정식하고 나서 나중에 진행되는 상황들은 한 번 더 영상을 만들게 될 텐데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좀, 예, 저는 생각이 그래요. 마지막으로 할 말씀 건 물론 기계 장비 다 이용하고 하면 좋겠죠. 근데 항상 이런 뭐 양파 뭐 이런 거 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뭐 수익 공개 영상 이런 얘기를 보면 인건비, 기계비, 기름값 이런 거 다 공제하고 나면 몇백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제 값을 다 못 받는 게, 예, 시세에 따라서 가니까 제 값을 다 못 받는 게 좀, 예, 저도 봐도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줄일 수 있는 걸 최대한 줄이고 고객들이 원하는 직거래를 하고 있으니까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선택을 했, 했지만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이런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앞으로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정식하는 그 순간부터는 최선을 다해서 키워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